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eigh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구 장의 여섯째 나팔 재앙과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셋째 하가 일곱 나팔 재앙으로 선포됩니다. 두 하가 지나가고 마지막 셋째 하를 선포하지만 실체적 하의 내용은 소개되지 않습니다. 대접재앙의 서론 역할을 하는 십오 장과 대접재앙의 무대라 할 수 있는 십육 장에 가야만 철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관한 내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 소개되고 있는 셋째 하, 즉 일곱째 나팔에는 심판에 대한 묘사보다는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의 완성을 내다보면서 드리는 찬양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악에 대한 심판은 주의 백성들의 승리와 그로 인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완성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나팔의 중심 주제는 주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일곱째 나팔은 곧 이어서 나오게 될 일곱 대접 재앙과 연결되기 때문에 결국 마지막 재앙인 셈입니다. 무시무시한 광경이 펼쳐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하나님 나라 완성에 대하여 말씀하심으로써 일곱 재앙 이야기가 단지 악인에 대한 심판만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이루어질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의 구속 역사의 완성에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십사 절은 셋째 하에 대한 예고입니다. 십 장부터 십일 장 십삼 절의 긴 막간을 지나온 청중들에게 요한은 둘째 하가 지나가 버렸다고 말함으로써 다시금 여섯째 나팔 재앙으로 돌아가게 하여 최종적인 일곱째 나팔 심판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둘째 하가 지나갔으니 보라, 이제 셋째 하가 속히 이를 것이다. 여기 속히라는 단어는 이전에 두 개의 하를 언급하는 본문에서 찾아볼 수 없는 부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신속하게 전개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속히 임하게 될 셋째 하는 일곱째 나팔 재앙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은 일곱째 나팔과 찬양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매 하늘에서 찬양이 울려 퍼지고 연이어 하나님 백성을 대표하는 이십사 장로가 찬송하는 광경을 목도하게 됩니다. 셋째 하에 해당하는 일곱째 나팔이 울려 퍼질 때 분명 앞에 두 가지 하의 내용만큼이나 강력하거나 그보다 더 무시무시한 재앙을 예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대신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 그리고 칠 장에서 들었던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천상의 합창단의 노랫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그것도 마지막 심판을 알릴 때 목도하게 된 노랫소리이기 때문에 다소 생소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앞에 본문 팔 장에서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우리의 기대를 깨고 하늘이 반 시간 동안 고요한 상태로 머물러 있었습니다.
일곱째 인이 떼어진 후에 활동적인 일들이 펼쳐진 것이 아니라 고요함이 찾아왔던 것처럼 이제 일곱째 나팔이 울려 퍼지고 나서 우리의 기대를 또 한 번 깨뜨립니다. 심판의 장면들이 제시되는 것이 아니라 감격스러운 찬송이 울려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큰 음성들이란 복수 형태로서 천상의 모든 무리들이 이 합창단의 구성원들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찬송의 내용은 한마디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로다입니다. 이 찬송의 내용이 강조하는 것은 심판사역의 절정에 이르게 됨으로써 하나님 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지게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함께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로 대치될 것입니다. 이전에는 사탄이 왕권을 잡고 있었지만 이제 일곱째 나팔을 부는 날 그 사탄이 지배하던 세상 나라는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로 완전히 되돌려집니다. 그리고 주님의 통치가 영원할 것임을 선언합니다. 이렇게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역사에는 두 증인의 복음 전파를 통해 돌아와야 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심판 속에서도 끝내 회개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두 증인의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돌아와야 할 주의 백성들이 모두 회개하고 있는 것은 세상 나라의 통치권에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으로 움직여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최종적 심판을 통하여 그분의 나라가 온전히 완성되는 모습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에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악인들이 일곱 대적 심판을 통하여 물러간 후 하나님은 십칠 장에서 십팔 장에 바벨론의 세력을 심판하시고 십구 장에서는 두 짐승의 세력을 불못볼에 던지시고 드디어 이십 장에서 용 혹은 사탄이라는 존재를 역시 최종적 멸망의 장소로 던지시는 것으로 세상의 나라를 종말시킵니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완성시킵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는 새 예루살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이십사 장로들의 찬양입니다. 십육 절에는 사 장에서 등장한 이십사 장로가 다시 나타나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십칠 절의 경배의 내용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감사옵나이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십오 절에서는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 것과 연결이 되고 여기서는 하나님 호칭과 연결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진정한 왕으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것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노릇 하신 것 때문에 교회를 대표하는 이십사 장로는 무한한 감사 찬송을 그분께 돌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팔 절에서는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소로이다 하며 찬송을 이어갑니다. 하늘의 성전이 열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신실하심의 상징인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입니다. 또한 번개, 음성, 내성, 지진, 큰 우박의 현상이 소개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완성되는 길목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패배하는 편이 아니라 승리하는 왕과 함께 있는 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심판하시며 공의로 다스리십니다. 셋째, 하늘 성전이 열리고 언약궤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이 모든 진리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두려움 대신 믿음과 소망으로 살 수 있도록 힘을 줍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떤 위기가 있든지 간에 하늘의 문은 열려있고 왕 되신 예수님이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나라를 위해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왕이신 주님, 이 땅이 흔들리고 나라들이 요동할 때 주님의 왕권을 다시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때로 현실의 무게에 눌려 하늘의 관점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 나라가 주의 나라가 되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할지라도 주님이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통치는 공의로우며 자비로우며 언약을 지키는 신실하신 통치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왕권 아래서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가 이 시대에 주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Where you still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 I will trust what you have spoken. You will come again in glory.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 and the Lamb is coming, King of kings and Lord of all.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